무상급식을 둘러싼 경상남도와 경남도 교육청 사이의 갈등이 권한 다툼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홍준표 경남도지사의 무상급식 감사 천명과 박종훈 교육감의 감사 거부 입장이 충돌한 뒤 양측은 법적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경남도 측은 도 조례에 무상급식에 대한 지도감독권이 명시돼 있다고 주장했지만 경남교육청은 조례보다 상위인 법률에 급식 사무는 교육감 소관이라고 명시돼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김현주 피디가 보도합니다.
오늘 경상남도의회 본회의에는 무상급식 문제로 날카롭게 대립 중인 홍준표 경남도지사와 박종훈 경남교육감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홍준표 지사는 어제 감사 없이는 도교육청에 지원하는 무상급식 예산을 끊겠다는 방침을 밝혔고, 박종훈 교육감은 도의 무상급식 감사는 월권이라며 반발하는 상황. 두 사람은 본회의장 안팎에서 마주쳐도 서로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홍 지사가 예산 지원 중단 방침을 밝혔지만 박 교육감은 오늘 국민라디오 조상훈의 뉴스바 인터뷰에서 경남도가 월권 행위를 하려 한다며 기존의 감사 거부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서울을 포함해서 세 군데의 법률 그 전문가에게 자문을 요구를 했었고, 뭐 이미 어 이제 그 해석에 따라서 저희들은 경상남도가 우리한테 어 감사를 하겠다라는 것은 월권 행위다라고 규정을 지었고.
하지만 홍준표 지사는 경남 학교급식 지원조례 제십오 조에 급식경비 지도 감독 권한이 명시돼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대해 박종훈 교육감은 도청과 도교육청은 수평적인 위치에 있는 기관으로 교육감 관할인 일선학교를 도가 감사하는 것은 월권이라는 입장입니다. 교육청의 법률 자문 결과도 조례보다 상위인 지방교육자치법과 학교급식법에 따라 학교급식 업무가 교육감 소관인 것으로 나왔다고 법률 자문에 관여한 관계자가 말했습니다. 뭔가 문제가 있어 감사를 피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에는 외부 감사를 받아야 한다면 감사원 감사를 받겠다는 입장으로 교육청은 지난달 삼십 일 감사원에 감사 지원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경남의 이천십오 년 초중고 무상급식 예산 천이백팔십육억 원은 도교육청이 사백팔십이억 원, 경남도가 삼백이십이억 원, 시군청이 사백팔십이억 원을 부담하도록 계획돼 있었습니다. 교육청은 도가 내년부터 예산 지원을 중단하면 당초 지원하기로 했던 이십팔만 오천 명 중 약 오만 명이 무상급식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나아가 경남도는 관내 기초단체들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지사는 기초자치단체에서 무상급식비를 지원하면 예산 여유가 많은 것으로 간주하고 그 예산을 다른 기초자치단체로 돌려 지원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도지사의 의지가 이러하다 보니 무상급식 예산 지원 여부를 재검토하는 기초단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모든 기초단체들이 예산을 지원하지 않으면 내년에는 이십만 명 이상이 무상급식 혜택에서 제외된다고 교육청은 말합니다. 박 교육감은 홍 지사의 이러한 행보에는 정치적인 의도가 깔려있다는 시각을 보였습니다.
제가 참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뭐 불편한 부분도 있습니다만, 어, 지사께서, 어, 뭐 대선 행보를 하고 계신 것으로 다들 일반적으로 그렇게 추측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홍 지사가 지난달 이십구일 무상급식을 진보좌파의 어젠다라고 규정한 것도 정치적 의도가 있다는 해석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하려던 박종훈 교육감은 오는 십일일 홍 지사가 시장과 군수들의 의견을 수렴할 때까지 상황을 지켜보겠다면서 회견을 미뤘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김현주입니다.